미 전역에서 백신 부족 사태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백신의 1, 2차 접종 간격을 얼마나 둘 수 있는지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접종을 먼저 시작한 영국 보건당국은 최대 12주를 이야기하고 있고 미국과 프랑스의 경우에는 6주까지는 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이에 대해 앤서니 파우치 박사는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백신의 접종 간격 확대에 우려를 표하면서 이 같은 행동이 더 많은 변이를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But I would be concerned about that because you don't get full efficacy until you get that second dose. And if you allow suboptimal efficacy, you could actually immunologically select more for mutations when you do that.
파우치 박사는 임상시험에서 보여준 일정에 따라 접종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에서 긴급 사용 허가를 받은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은 각각 21일과 28일 간격으로 두 번의 접종을 받는 것으로 고안됐습니다. 영국의 경우 백신 부족 상황이 벌어지자 1, 2회차 간 접종 간격을 늘려 접종 대상을 확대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수의 사람에게 두 번 접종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에게 한 번씩 접종해 급한 불을 끄고 두 번째 접종 전까지 추가 물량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현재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코로나19 백신 1, 2회차 간 접종 간격을 최대 6주까지 늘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CDC는 이번 지침이 백신 접종자를 늘리기 위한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요양원 입소와 출소로 인한 환경 변화 등 접종 일자를 맞추지 못할 경우에 유연성을 두라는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접종 간격 확대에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또한 백신 1, 2회차 간 접종 간격은 4주로 하되 예외적인 경우에만 6주로 늘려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접종 간격 연장이 전령 RNA를 이용해 만든 화이자 모더나 백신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전령 RNA 백신은 코로나19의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 정보를 담은 mRNA를 지질로 이뤄낸 나노입자로 감싸 인체에 주입합니다. 체내 세포가 이 유전 정보를 이용해 코로나19 단백질을 만들면 면역세포가 여기에 대응할 항체를 만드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임상시험에서 mRNA 백신의 1, 2차 접종 간격이 한 달 이내였기 때문에 현재 1차 접종만 받은 사람의 면역 반응에 대해서는 거의 알려진 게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DC와 버지니아, 메릴랜드는 코로나19 감염자가 2개월 연속 늘다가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100% 백신에만 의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워싱턴 지역도 백신 수요가 공급을 앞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버지니아 병원센터는 앞으로 백신 공급량이 얼마나 될지 알 수 없다며 1만 건의 1차분 백신 접종을 취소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